금지명령을 못 받나요?
못 받아요. 절대는 아니에요. 가끔씩 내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안 내준다고 봐야 돼요. 이유도 없어요. 금지명령에는 이유를 따로 안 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재신청도 합니다. 그런데 또 기각돼요. 이유 없어요.
독촉 전화나 문자 이런 거 오는 거 막는 거를 금지명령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안 나와서 독촉을 그냥 계속 받아야 되는 이런 경우들이 있나요?
대표적으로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경우가 그렇고요. 그런 경우에는 개시결정이 나올 때까지는 독촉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들이 그렇죠?
제일 대표적으로는 재신청을 하는 경우. 네, 재신청 중에서도 폐지 후 재신청. 예를 들어서 개인회생 신청을 했는데 내가 완납을 한 다음에 삼 년이 지나고 이제 개인회생 면책된 때로부터 오 년이 지난 다음에 신청을 한 그런 의미의 재신청이 아니라요. 개인회생 도중에 내가 폐지를 당하고 다시 신청을 했을 때, 이런 경우에는 많은 경우에 금지명령이 기각이 됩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정책적으로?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요. 개인회생을 하면서 실제로 변제할 목적 없이 금지명령만 받아서 개시결정 없이 계속 독촉만 중단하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폐해를 좀 막고자 원칙적으로 그러한 재신청 같은 경우에 금지명령을 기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나서 수입이 갑자기 없어져서 어쩔 수 없이 미납돼서 폐지됐습니다.
음,
아니면은 실직을 해서 직장을 좀 임금이 적은 곳으로 옮기게 돼서 폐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신청서에 자세히 쓰면은 금지명령을 받을 수 있기도 해요.
옛날에는 이런 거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다는 거네요.
네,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저도 변호사 활동을 하기 전이지만 이십 년 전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는 최근 채무가 많고요. 여기서 최근이라는 거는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한 세 달 이내에 채무가 많고, 그 채무의 사용 내역이 도박을 하는 데 썼다든지 사치를 했다든지 탕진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항상 그렇지는 않아요.
이게 사치라는 말 나올 때마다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친구들이랑 술을 먹고 술값이 한 삼십만 원 나왔어요.
네. 네. 네.
사치일까요?
왜 술값을 혼자 냈죠?
뭐 어쩌다 보니 <laughs> 뭐 어쩌다 보니
아, <laughs> 술값이 삼십만 원이 나오면은 보통은 삼십만 원 하는 술집을 갔을 거로 생각하지 않을까요? 회생위원을 설득을 해야겠죠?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고. 근데 쉽진 않을 것 같네요. 얘기만 들었을 때는.
그럼 십만 원.
대학생 때 마실 때 생각하면은 십만 원이면은 혼자 십만 원이면 좀 많은 거 아닌가요?
변호사님 대학생 때면은 이십 년 전인데 <laughs> 지금 물가가 지금 세 배는 더 올랐는데 지금.
<laughs>
<laughs> 요즘 둘이서 삼겹살 먹으면 십만 원 나와요. 소주도 칠천 원 이러니까.
아, 그래요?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면은.
네.
그 사치가 항상 애매한데요. 사치라는 거는 쓰는 사람의 소비 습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소득이 많은데 그 소득에 걸맞는 소비를 한 거는 사치가 되지 않을 테지만, 내가 소득이 적은데 굉장히 많은 지출을 하면은 그건 또 사치로 볼 수도 있으니까 객관적 기준도 있고 주관적 기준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좀 모호한 영역이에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알겠죠. 본인이 쓸 때, 아, 나 이거 사치한 것 같은데 그러면 조심해서 신청서를 써야겠죠. 그 다음 마지막이고, 금지명령 기각은 대부분 이 세 번째 사유인데 광주지방법원에 신청을 하면 기각이 돼요. <laughs> 이게 이유가 없어요. 예전에는 아, 재신청이라서 그런가, 최근 채무가 많아서 그런가, 도박을 해서 그런가, 변제율이 낮아서 그런가, 여러 가지가 다 고려가 돼서 광주지방법원에서는 금지명령을 기각한다 라고 생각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은 광주지방법원은 무조건 기각입니다.
그럼 광주지방법원에 내는 사람들은 금지명령을 못 받나요?
못 받아요. 절대는 아니에요. 가끔씩 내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안 내준다고 봐야 돼요. 이유도 없어요. 금지명령에는 이유를 따로 안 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재신청도 합니다. 그런데 또 기각돼요. 이유 없어요. 우리가 다 따져봐요. 재신청도 아니고 최근 채무 많지도 않고 도박 사치 주식 코인 투자도 아니고 변제율도 뭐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에도 불구하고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야말로 실질적인 권익을 해치는 건데,
맞아요. 근데 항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변호사 입장에서는 이거를 따지면은 다른 의뢰인들한테 또 피해가 갈 수가 있어요. 우리 변호사 사무실 이름을 걸고 들어가기 때문에 방송을 통해서라도 조금 알려주면 좋겠죠. 다른 사무실도 다 공유하는 문제일 테니까요. 그래서 광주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것이 일반적이고, 대신에 개시결정은 좀 빨리 내주는 편이에요. 개시결정이 나오면 그때부터 독촉이 중단되기 때문에. 근데 왜 유독 광주만 그러는지는 그 지역의 문화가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판사들도 바뀌거든요. 돌아가면서 바뀌는데 왜 계속 그러는지. 사실 광주를 제외한 다른 법원에서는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일이 거의 없어요. 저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기각이 되는데 유독 여기만 기각되는 거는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 금지명령이 기각돼서 독촉을 온몸으로 때려맞고 있는 상황일 때 개인회생의 어떤 불이익은 없나요?
네. 네. 개인회생에 오는 불이익은 전혀 없죠. 본인이 그냥 스트레스를 받는 거. 사실 스팸 전화도 자주 오면 스트레스 받는데 전화 받자마자 독촉을 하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뭐 그런 거를 본인이 견디면은, 말씀드렸듯이 무시하면 되니까 그런 거 견딜 수 있으면은 불이익은 없습니다.